자, 오늘로 이야기는 종결. 계약자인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것이다. 네, 오늘도 별일 없으시죠? 요즘 들어서 그 이야기가 저한테는 가장 크게 와닿는 것 같습니다. 무탈하게 하루를 지나가는 것. 자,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거는 바로 이겁니다. 상담을 하다 보면 이 이야기를 정말 많이 듣거든요. 리스차를 중도에 정리를 해야 될 때 반납이 있는데 반납을 할 때는 리스사에서 세 가지를 본다. 첫 번째는 주행거리가 약정한 주행거리 1년에 2만 킬로면 2만 킬로, 15,000 킬로면 15,000 킬로 이것을 초과했는지, 초과를 했으면 얼마씩 페널티를 낸다. 뭐 300원이면 만 킬로가 초과했다 그러면 300만 원. 이렇게 되어 있어요. 두 번째로는 가치감가. 내가 타다가 차량이 사고가 났어요. 그러면 고쳤잖아요. 그러면 무사고 차량보다는 사고가 났기 때문에 고쳐서 교환을 했다든지 사고 이력이 있다든지 이러면 완전하게 무사고 차량보다는 당연하게 차량의 가격은 낮아질 거라고요. 중고차 시세가. 시세가 떨어진 것만큼의 일정 프로테이지를 여러분들이 책임을 지셔야 된다. 그게 바로 가치감가다. 그래서 보통은 교환한 부위에 대하여 개월수에 따라서 부위에 따라서 감가를 하게 된다. 그리고 보험 이력이 있으면 보험 이력에 따라서 대략은 5, 60% 전체 뭐 1,000만 원 있다 그러면 한 50%에서 60% 이 정도 감가를 하게 된다. 세 번째로는 원상복구 이야기 드렸어요. 내가 차량을 타다가 반납을 해야 되는데 휠이 스크래치가 있다든가 어디가 깨져서 더덜더덜 거린다든가 외판이 찌그러져 있어가지고 원래대로 도색을 해야 된다든가 누유가 심해가지고 누유를 고쳐야 된다든가 이런 거 다 고쳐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실제로 그 비용에 대해서 청구를 하게 된다. 오늘 제가 이야기 드릴 건 바로 이거야. 원상복구하면 이해를 하세요. 그거 내가 내야 돼요? 내야 줘? 이러는데 가치감가는 이해를 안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떤 거냐? 내가 사고 안 냈는데? 나 주차하다가 다른 사람이 와가지고 나 했는데? 내한테 과실이 없는데? 과실하고 상관이 없어요. 내가 계약자잖아. 내가 빌려 쓴 사람이잖아. 식당을 내가 빌려 썼어요. 그런데 누군가가 와가지고 유리를 깨트려서 손님이. 그 사람이 배상을 해줬어. 그런데 다 완벽하게 해주지 않았어. 그럼 누가 배상해줘야 돼요? 사장님이 배상해줘야 돼요. 원상복구 해줘야 된다고. 손님이 깬 거하고 무슨 상관이냐고. 차도 마찬가지라는 거예요. 반납을 할 때는 와서 반납 감가를 할 때 내가 계약자니까 계약자한테 청구를 한다니까요. 그런데 많은 고객들이 이렇게 저한테 물어보신다니까. 내가 사고 안 냈는데? 왜 내가 그걸 책임져요?
그럼 누구한테 받아요? 리스사는? 리스사는 갔다가 이거를 반납을 받아서 중고차 업체하고 똑같아요. 상품화를 하고 이것을 입찰하는 업체가 있어요. 입찰하는 업체에서 이 차를 가져가면서 차량에 문제가 있고 사고가 있고 그러면 당연히 가격이 더 쌀 것 아니에요. 그러면 깎아서 가져간다니까 그 깎은 만큼 리스사가 손해를 안 보고 여러분들께 청구한다는 이야기예요. 이거는 너무나도 당연한 이야기다. 그러니까 저한테 화내지 마시라. 저 설명드린데 왜 저한테 화내세요? 제가 그러는 거 아니잖아요. 리스사, 렌트사에서 그렇게 한다는 거를 설명드리는 거잖아요. 리스사한테 얘기하셔도 담당자들은 아, 그게 원칙입니다 라고 얘기만 해줄 뿐이에요. 자, 오늘로 이야기는 종결. 계약자인 여러분들이 책임지는 것이다. 반납을 할 때 문제가 생긴 거에 대해서 그것은 반납에 대한 감가 사유로 들어가고 여러분들이 서류상의 페널티뿐만 아니라 차량을 직접 보고 나서 사고가 났었을 때의 감가, 원상복구의 감가, 주행거리가 초과했었을 때의 감가는 여러분들께서 책임을 져주셔야 된다. 모든 것은 계약자가 책임진다. 여러분들께서 실제 행위자가 아니지만 차량에 대해서 책임은 결국은 누가 지느냐? 여러분들께서 진다. 돈은 여러분들이 내야 된다. 계약자인. 그래서 제가 이야기를 드리는 겁니다. 항상. 그렇게 반납해서 감가하는 것은 그 기준보다 훨씬 더 오버해서 깐다. 훨씬 더 많이 깐다. 그러니까 그렇게 까는 것보다 중고차 완납승계로 정리하시는 것이 오히려 시세 기준으로 사고는 여지가 있다. 그러니 반납으로 하시는 것보다는 훨씬 더 이득일 수 있다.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에게 있다. 여러분들이 돈으로 막아야 된다. 이야기 드리면서 오늘 이야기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리스 렌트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진심인 씨유카TV의 정진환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